어우, 안녕하세요.
여기구나. 안녕하세요.
여러분, 저희 제주 왔어요. <laughs> 저희 제주도에 가고 싶었지.
오늘 저희는 제, 아, 제주라고 하려고 그랬단 말이에요.
<laughs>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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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<laughs> 오늘 저희는 제주도에 왔습니다, 여러분.
아, 너무 좋아요. 면 좋겠지만.
네, 저희는 일산 식사동에 위치한 제주 하영에 왔습니다.
네. 아, 너무 좋아요. 제주도 놀러 가셨, 가셨을 때 드셔보셨던.
네, 고양시에서도 엄청 큰 갈치조림, 갈치구이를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저희가 진짜 제주 같을까? 네, 이런 느낌으로 네, 맛있어?
아, 그쵸.
이런 걸 확인해 보려고 왔죠.
같았으면 좋겠습니다. 제주도의 갈치를 비행기를 태워서 또 모시고 오신다고 하더라고요.
어,
그러니까 또 네, 생각나면 손님 딱 대접하기도 좋고, 네, 제주도에 갔던 그 기분 내면서.
편하게 비행기 안 타고 가까운 곳에서 먹을 수 있다. 나머지는 먹어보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또, 너무 또 얘기했다가 아니면 안 되니까.
좋아요. 좋아요. 짜자잔.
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 와,
고등어구이, 갈치구이.
대자 대자가 나오는구나. 세트 좋아요. 세트.
네.
세트로 가시죠.
네.
그래야지 다양하게 먹어보니까.
네.
이게 하영이 많이라는 뜻을 담고 있다잖아요.
네.
제주도 방언으로.
네.
많이 주실 것 같아요. 왠지 하영 세트는 더 많이.
네. 세트, 하영 세트.
<laughs> 하영 세트 하죠.
아, 네네. 좋아요. 저희 하영 세트 부탁드려요. 저 이거 먹기 시작하면 메인을 못 먹는 거 아니에요, 우리?
뭐 그냥 이렇게 해서 밥 공기 두 개 놓고 먹는 상 아니에요, 원래?
그니까, 그니까. 우리 근데 맨날 이렇게 말하고.
다 먹죠.
네. <laughs> 가까이 있는 새우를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, 저는.
<laughs> 네. 새우.
제 간장 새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또 나오는 거 못 기다리고.
저희가 블루베리
아유, 이걸로 먼저 배 채우면 안 되는데.
앞에 있으면 자꾸 손가락에 가서
음. 자리 마련해 드려야지.
어, 이 팬을 설거지하기도 힘드시겠어요. 세상에, 세상에, 세상에. 고맙습니다.
우와. 아, 얘가 한 번에 다 못 들어가고 꼬리를 접었어요.
오, 접혔어, 뒤에. 심지어.
음. 옥돔.
옥돔구이일까요?
네.
성게 몇 개. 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네.
아, 이렇게 다.
다 먹기 좋게 잘라주시는구나.
네, 옥돔은 튀그니까요. 옥돔 먼저 드시고
네.
네.
갈치조림은 한 삼 분만 있다 드시면 돼요.
음. 잘라지는데 벌써 봤어요.
네, 너무 두툼하죠?
두께가, 두께가.
전복구이 입 빼드릴게요.
네. 먹을 수 있으면 같이 먹고.
아우, 정말 홀려서 보고 있네. <laughs>
그니까요.
아, 그리고 저는 이 전복죽을 빨리 먹고 싶었어요.
어, 그러니까 전복죽 먼저 먹어요.
이거 맛만 우선 보고 좀 이따 먹어도 되겠어요.
예. 예.
얘는 솥이라, 네, 전복죽에 내장이 들어가면 훨씬 고소하고 맛있거든요.
뜨거, 뜨끈하게, 예. 다 넣어가지고, 어.
음,
음.
고소하게 먹으라고 일부러 간을 많이 안, 간을 안 하신 것 같아요.
음, 음, 예.
여기서 쓰는 성게알이 제주도 해녀분들이 직접 한 땀 한 땀 딴 성게알을 쓰신대요.
그리고 얘가 비행기 타고 온 거잖아요, 그죠?
그쵸.
음.
이 줄기랑 같이 들어간 미역국. 저 이런 미역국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음.
흉내만 낸 미역국이 아니라서 너무 좋아요.
음.
자, 옥돔 드셔보시죠. 음, 아, 음, 음, 겉에 바삭하게 잘 구우셨다.
아, 진짜 오래간만에 먹었는데 맛있네요.
진짜 맛있네.
전 전복구이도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얼른 가져와서.
앙!
음, 너무 맛있다.
맛있어요? 음,
진짜 맛있네.
너무 맛있다. 되게 오래 구우셨을 것 같고 색깔도 엄청 진한데 향이 사라져 나면서 너무 맛있어.
음,
야들야들.
아.
맛있죠?
여러분, 전복은 이렇게 썰어 놓은 거 말고 통째로 씹어야지 맛있어요.
이제 우리 이거 먹어야 돼요. 여기도 전복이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. 여기도 전복이. 나중에 먹어요.
우선 우리가 전복은 먹었기 때문에 잠깐 비껴 있어봐.
네. 네. 안 보였죠?
음, 자, 저는 시술 들어가겠습니다. 양 끝에 뼈를, 네, 큰 뼈들을 먼저 딱 발라내고.
그죠, 그죠. 그죠, 그죠. 떨어질까 봐 보여드릴 수가 없네. 어쨌든.
한 입 가득 들어와요. 야, 진짜 두툼하다. 보이세요?
빨간 양념인데 이렇게 크게 한 입 먹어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요. 너무 맛있어, 간이.
난 그냥 단지 먹는 즐거움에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집에서 먹을 때는 반찬으로 먹게 짭짤하고 매콤하게 하는데 여기는 딱 이걸 메인으로 먹을 수 있게.
<laughs> 음. 맞아요. 짭조름하고 매콤하고 그러잖아요. 그리고 워낙에 갈치가 크니까 뼈가 되게 잘 발라지네요. 지금 뼈 분리하는 게 너무 쉽네요.
아,
그죠? 쏙 빠져나왔어, 진짜. 그냥 숟가락으로 했는데도 이렇게 쏙 발라내기가 너무 쉬워요.
말씀해주신 순서대로 먹으니까 딱 좋은 것 같아요.
음.
그 사이 얘가 간이 좀 뱄어.
음.
양옆을 먼저 이렇게 먹고요. 이 가운데 살이 진짜 맛있잖아요.
음.
이 마지막에 제일 맛난 부분을 아껴뒀다가 딱 먹을 때 그 희열. <laughs>
그리고 제가
적당한 말을 찾지 못했어요.
아, 너한테 <laughs> 찾으라고 안 했어.
그랬구나. <laughs>
<laughs> 잠깐만, 넌, 너는 쉬어도 된단다. 뭐라고 했을까요? 뭐, 뭐, 빅스비가 켜졌을까요? 제가 좀 전에 국물을 한 숟갈 딱 먹어봤는데 국물이 엄청 달아요. 저기 보니까 무도 있고 그래서 국물이 단지 되게 달아요.
무가 있었군요.
어, 무가 무가 나, 이 조림무 너무 맛있잖아요.
아,
갈치조림을 해야 이게 생긴다는 게 함정이죠. 더 졸여지기 시작했어요.
지금은 더 맛있을 거예요.
그니까요. 아까보다 더 맛있겠네요.
살만 먼저 싹 먹고 무 잘라놓은 거 먹으니까 딱 맞네요.
무에 또 저는 이번에 국물을 좀 적셔가지고.
안 떨어지는데 잘.
음.
음.
음, 촉촉한 양념이 싹 많이 배어있는 데는 훨씬 더 진한 맛이 나고 위쪽에 고기만 있는 쪽은 담백하고. 음.
조린 전복을 한번 먹어볼게요.
네.
조금 더 적셔서. 음, 언제 조림을 해 먹겠어요.
그니까.
음, 여기로 오니까 또 이렇게 전복이 흔해 보이네요.
음.
<laughs> 어, 그쵸.
밥도, 죽도 나오고 밥도 나오고. 네.
밥이 없으면 서운하죠.
네.
이게 조림에는 또 이렇게 비벼 먹어줘야 되니까.
그니까.
자.
그리고 양념에 보이, 보일까요? 제가 얼마나 맛있게 비볐는지. 음, 진짜 이렇게는 밥 두 공기도 먹겠어요. 어, 진짜 밥도둑이네.
음.
이 정도 간.
밥 안 주셨으면 어쩔 뻔했어요. <laughs> 와.
처음에 나왔을 때랑 다르게 점점 졸이니까 이게 간이 세지잖아요.
네.
그때 딱 밥이 들어가야 되는 타이밍인 거예요. 처음에는 심심하게 고기만 먹다가 갈치조림 간이 세질 때쯤 밥을 넣어가지고 슥슥 비벼요.
네. 이 고기처럼 들어오는 토막고기하고요.
음.
이거 으깼잖아요, 밥에다가. 밥 알 사이사이에 그 으깨진 갈치살이 너무 고소하고 부드럽게 싹 스며들어서.
어, 그니까. 무조림까지 넣으면 진짜 더 촉촉해서 더 맛있어요.
어우. 아, 그쵸, 그쵸.
음. 요거, 요게 갈치 속젓을 조금 주셨어요. 마늘하고.
자, 갈치 속젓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해서 한두 입 정도 딱 입맛 좋게, 예, 드시고 시작하셔도 좋겠어요.
먹을 수 있게끔. 음.
우리가 되게 급하게 먹었는데 정말 졸이면서 하나하나 음미하면서 이렇게 딱 드시면 시작부터 음, 짭짤하니 맛있는 갈치조림을 드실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 이거 사 인 세트인데 저희 둘이 다 먹은 것 같아요.
네, 정말 허겁지겁 먹기 시작해서 <laughs> 싹 비웠어요.
어, 진짜. 음.
어? 머리하고 꼬리만 남았네? <laughs> 음식도.
<laughs> 굉장히 푸짐한, 예, 바다에서 나온 것들을 맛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, 우선은 되게 신선하고 큼지막한 갈치는 맞는 것 같아요.
네.
네. 비행기 티켓을 확인하지는 않았어요. <laughs> 비행기 티-, 비행기를 타고 왔을 것 같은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정말 티비로만 보던 제주도의 갈치조림 음식점을 와볼 수가 있네요.
네. 생선은 어, 조리하고 나면 맛을 잘 모를 수는 있잖아요.
음, 맞아요.
신선한지 안 한지 잘 모를 수 있는데 살에서 차이가 나죠. 예, 먹을 때 그 부서지는 살 식감, 죽은 상태에서 온 애들은 이미 딱딱한데 조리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말캉말캉한 건 산채로 와서 여기서 산채로 잡혔구나.
그쵸. 살, 음. 네. 어.
신선한 제주 음식을 고양시에서도 맛보실 수 있다는 거.
어. 네.
네.
저희는 오늘 제주 하영에서 맛있는 음식 먹어보고 갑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
구독, 알림 설정
좋아요, 알림 설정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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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